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또 병 나은 사람이 그들과 함께 서 있는 것을 보고 비난할 말이 없는지라 명하여 공회에서 나가라 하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아멘. 어, 믿음을 설명하려다 보면 가끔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을 만나게 됩니다. 보통 믿음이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믿는가, 이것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이 내가 어떻게 믿는가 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 오해를 만들게 되는데, 먼저 생각하는 것을 믿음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내가 바빠서 이런저런 것은 못하지만 또 해야 할 일이 많아서 이것저것밖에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 생각은 많이 해. 힘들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해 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오해는 믿음을 열심으로 증명하려는 것입니다. 나 이렇게 열심히 믿고 있어. 나 이렇게 많은 일을 하고 있어. 그런데 너는 왜 이렇게 열심히 못 믿어? 믿음 생활 해야지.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 모두 믿음을 오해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이런 모습들이 믿음이 아닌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빨간색을 생각할 때 때로는 연한 분홍색도 빨간색에 포함될 수 있는 것처럼 믿음의 큰 영역 안에 우리가 열심을 내고 또 하나님 생각을 많이 하는 그러한 믿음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내가 어떻게 믿는가를 중요하게 여기다 보니 어떻게든 믿으면 된다라거나 내가 이렇게 대단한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에 불과한 것입니다. 결코 건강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것이냐, 또 열심을 내지 말라는 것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없지 않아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모든 것을 포함하여서 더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믿음에 있어서 중요하고 우선하는 것은 내가 얼마나 잘 믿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에 얹혀서 살아가는 것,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하고 그 일하심에 얹혀서 내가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게 하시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얹혀있는 모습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을 다 측량할 수 없듯이 다른 사람을 향한 계획과 일하심도 감히 측량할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여기에 믿음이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얹혀 있는 인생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내게 일어난 일이 감당할 수 없을 때가 있고, 또 내게 일어난 일이 좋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낼 것 같아서 불안할 때에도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와 계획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일하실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살게 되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다가 제사장 무리들에게 잡혔습니다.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으려고 신문을 했는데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상할 정도로 담대하게 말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병 나은 사람이 함께 있어서 뭐라고 비난할 말도 없고 부인할 수도 없었습니다. 왜 비난하지도 못했고 부인하지도 못했을까요? 그들이 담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일까요? 맞습니다. 담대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담대함 속에서 또 병 고치는 사람들 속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일하심을 부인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범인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실제로 범인이 맞았고 어부에 불과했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이 제사장 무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도망쳤던 제자들의 입술에서 이렇게까지 담대한 복음이 나오게 되는 것, 그리고 부정한 병자가 낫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부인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협박하고 더 이상 말하지 말라 협박하고 돌려보내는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세상 앞에서 우리의 처지가 베드로와 요한 같을 수 있습니다. 모함당하고 비난당할 수도 있겠죠. 또 거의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해코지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모든 비난을 침묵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열심을 내면 되지 않을까? 힘들어서 또 그런 비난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을 바꿀 수 있는 힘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열매를 맺을 때 그 열매가 때로는 우리의 내면에서도 나오고 성품에서도 나오고 때로는 열심에서도 나옵니다. 이런 모든 영역에서 열매가 나와야죠. 이렇게 다양한 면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열매가 우리 인생에서 발견될 때 세상이 비난도 못하고 부인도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십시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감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분께 맡기는 것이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부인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얹혀 살아가는 것이죠. 내 속도와는 좀 다를 수 있고 내 타이밍과 다를지라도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속도와 하나님의 타이밍에 맞춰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에게 열매를 맺히게 되며 그 일하심이 열매 가운데 드러날 때 우리를 비난하는 자들이 침묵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다 측량할 수 없으나 하나님을 믿음으로 귀한 열매를 맺으며 세상을 침묵시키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